Human in the loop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인공지능이 정말 많은 업무를 우리 삶 가운데 도와주고 있는데 적어도 한 번은 인간이 개입해야 된다라는 AI의 활용 철학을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한 번은 개입해야 된다. Human in the loop. 자, 여기서 중요한 책 한 권, Dual Brain이라는 책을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AI 시대의 그러니까 실용적인, 정말로 실제적인 생존 가이드에 관련된 책인데요. 이 책에서 두 가지 원칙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작업할 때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항상 AI를 초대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인간이 주요 과정 가운데 계속해서 개입하는 것들, 특별히 Human in the loop에서 이야기하는 한 번은 반드시 우리가 인간이 개입해야 된다. 이 원칙들 이 책에도 다시 한번 또 소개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feelconomy라는 키워드 기억나시나요? Feelconomy 뭘까요? 감정을 의미하는 feel과 경제를 의미하는 economy가 합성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feelconomy, 기분이나 감정이 우리의 소비를 이끄는 목적으로 이렇게 부상하고 있다. Feelconomy였어요. 이 책 세 권 한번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기분이 태도가 되지 말자, 어른의 기분 관리법인데 심리학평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의 어떤 기분이라는 것은, 감정이라는 것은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관리의 대상으로 우리가 좀 개선될 수 있다라는 측면들 Feelconomy 강조하고 있었던 책들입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제로 클릭이었습니다. 제로 클릭. 클릭이 제로? 클릭, 무슨 내용일까? 네, 유추해 볼 수 있겠는데요. 소비자가 뭔가를 찾기 전에 AI가 먼저 제시하는, 그래서 고객의 클릭하는 횟수가 극단적으로 줄어드는 현상이 바로 제로 클릭이었습니다. 우리가 보통 물건을 구매할 때는 인지부터 해서 탐색, 비교, 선택, 구매의 과정을 요 사이클을 이렇게 돌리게 되는데, 특별히 두 번째 탐색부터 네 번째 선택 요 구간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뭔가를 우리가 구매할 때에 인지하는 순간 바로 구매하게 된다. 그래서 소비자가 필요를 느끼는 바로 그 순간에 혹은 느끼기 전에, 이게 참 무섭습니다. 느끼기도 전에 AI가 최적의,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최적화된 그러한 대안을 바로 제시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구매만 하면 된다. 그래서 여러분, 탐색 역량이 중요했다면 과거에 이제는 플랫폼의 제안 능력이 중요한 시대가 되었다라는 것 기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ready core였습니다. 준비된 상태가 삶의 가장 중요한 코어, 핵심이 되었다. 그래서 ready core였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조금 생각해 봐야 될 주제가 있습니다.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이 기회라는 측면인데요. Ready core라는 것은 실패의 위험을 줄여주는 안정감을 선사합니다만 모든 리스크를 제거하려는 그 완벽한 통제, 인간의 완벽한 계획성, 뭐 이런 것들, 이 통제 속에서 우리는 어쩌면 소중한 것들을 잃어버리고 있는지도 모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실패를 통해서 배우는 성장도 있습니다. 근데 그 실패를 너무나 줄이기 위해서 모든 건 내가 준비해야 돼, 레디 코어 이렇게만 강조하다 보면은 실패를 통해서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들을 잃어버리게 된다라는 측면도 반대적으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 AX 조직이었습니다. 생성형 인공지능 시대, AI 시대의 조직 운영의 대전환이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유연성과 자율성인데 예전과 같은 방식의 <clears throat> 조직 운영은 이제 되지 않는다. Top 리더, 정말 리더들은 관리만 했었었는데 이제는 그 모든 사람들이 이제는 실전에 뛰어들어서 직접 일할 수 있어야 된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조직 모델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던 키워드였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 파이형 인재라는 것이 나왔었어요. 결국은 AI 역량이 핵심인데요. 디지털 전환의 시대에는 T자형 인재가 중요했습니다. 두루두루 넓게 관심을 가지는 일반적인 역량에다가 하나의 깊은 전문성, 그래서 요 T자형이었습니다. 이제는 여기다가 하나 더 이렇게 뭔가 내려와야 됩니다. 뭘까요? AI 활용 능력입니다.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라는 것이죠. 파이형 인재, 기억해야 될 중요한 키워드였습니다. 여섯 번째는 픽셀 라이프인데요. 디지털 그 이미지를 구성하는 가장 작은 단위가 픽셀이라고 하는데 작고 많고 또 짧게라는 이 방식, 소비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작다, 많다, 짧다입니다. 자, 첫 번째 작다입니다. 되도록 최소 단위로 나눠서 소비하는 것들 작다. 그리고요, 수많은 체험 요소들을 다층적으로 다채롭게 경험하는 거, 많은 어떤 경험을 추구하는 거 많다. 마지막 세 번째, 짧은 시간, 짧은 기간, 그 찰나를 향유한 다음에 다음으로 바로 넘어가는 거, 짧다라는 것들. 그래서 작다, 많다, 짧다. 요 키워드 기억해 보면 좋겠습니다. 일곱 번째, price decoding입니다. 아주 이렇게 깊이 있게 찾아보고, 그리고 해독해보는 이 price decoding인데요. 가격을 형성하는 여러 요소 가운데 특별히 두 가지를 나누어서 생각해 보는 겁니다. 상품이라는 보여지는 측면과 보이진 않지만 그 내재되어 있는 브랜드라는 가치를 좀 나누어 가지고요, 이렇게 소비를 하는 것들, price decoding입니다. 멀리 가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단기적 소득, 제품력이라는 것은 다달이 생활비를 충당해주는 단기적 소득 측면이라면 우리 브랜드라는 것, 이것은 흔들리지 않고 생활 수준을 유지할 수 있는 장기적인 자산과도 같다. 그래서 빨리 내가 뭔가 가고 싶다, 단기적으로 소득을 얻고 싶다 할 때는 상품 하나만 신경 쓰면 됩니다. 하지만 내가 멀리 가고 싶다, 장기적 자산을 좀 축적하고 싶다 할 때는요, 브랜드에 대해서도 깊이 생각해 봐야 된다. 이 브랜드력, 이것도 참 중요하다 생각됩니다. 자, 우리 여덟 번째 건강지능 HQ부터 해서 아홉 번째 1.5 가구, 10번째 근본이즘은 인간의 어떤 측면이 굉장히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건강지능 HQ에서 중요한 게 뭐냐? 자기 관리를 뭐 하는 역량이에요? 실천하는 겁니다. 이거 그냥 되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인간 편에서 정말로 도전해야 되고 내가 그렇게 살아내야 되는 거, 실천하는 역량이 중요한데요. 모든 비즈니스가 이제는 건강 비즈니스가 되어져야 하는 시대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이것은 취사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마찬가지로 이것 또한 이제는 그냥 필수적으로 그냥 모든 어떤 생각과 우리 삶의 어떤 기준 가운데 건강이라는 거를 놓고서는 살아갈 수 없는 시대가 되었다. 그래서 건강관리가 생활의 일부분이 아니라 내가 하나 그냥 생각하는 여러 개 중에 하나 이게 아니라 정말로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 전체를 아우르는 아주 중요한 아주 그 본질적인 핵심 키워드가 바로 이 건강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활 습관이 꾸준하게 관리되어져야 할 저와 여러분의 역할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꾸준한 관리가 답입니다. 이게 건강지능 HQ였습니다. 자, 아홉 번째 키워드 1.5 가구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율성과 또 연결감이라는 키워드입니다. 개인의 자율적인 삶이 1이라면요. 유연한 연결감, 이것은 0.5입니다. 새로운 가구 형태가 나왔어요. 자율성과 연결감이라는 키워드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먼저 선행돼야 될 것은 여기서 강조점은요, 자율성에 있습니다. 자율성이 우선순위고요. 자율성을 기반으로 합니다. 이게 1. 독립적인 이 자율성을 기반으로 하고요. 여기에 이러한 원인, 이유들 때문에 심리적인 고립과 경제적 부담, 혼자서 살아가다 보면 많은 어려움들이 찾아오죠. 이러한 것들, 이러한 위험, 어려움이 있을 때에, 문제가 생겼을 때에 외부의 자원을 전략적으로 내가 더하거나 빼는 것들, 이것이 바로 0.5의 연결감이다. 그래서 1은 개인으로서의 오롯한 자율성을 의미하고요. 0.5는 사회적 존재로서의 다 정말 많은 연결고리들, 연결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율성과 연결감이 중요한 키워드 1.5 가구였습니다. 마지막 10번째 키워드는 근본이즘이었는데요. 여러분 근본이즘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생겨난 이유가 중요하겠죠. 바로 급변하는 또 불안정한 불확실성한 세대, 시대 가운데에 사람들로 하여금 안정감과 만족을 추구하는 이 경향성, 이게 바로 근본이즘이 나오게 된 배경입니다.
묵묵히 견뎌낸 시간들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근본이즘이라고 했을 때 오리지널, 클래식, 과거의 어떤 특정한 순간 시간에 머무는 어떤 그 하나의 이벤트, 사건이 아니라 이 근본이즘이라는 것은요, 미래를 준비하기 위한 우리의 자산으로서의 기능 또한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시간이 쌓여서 만들어낸 그 이야기, 이것이 진정성이고 이 진정성이야말로 사람들에게 뭔가 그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어필할 수 있는 강력한 그 힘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 묵묵하게 자신만의, 저와 여러분만의 시간을 쌓아 올려야 된다. 켜켜이 쌓여진 나의 그 버텨냈던 그 시간들, 내가 살아온 그 삶의 흔적들, 이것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 AI 시대 가운데 AI가 감당할 수 없는 것, 바로 저와 여러분의 액션, 우리의 삶의 그 모습들, 그 시간들의 축적, 이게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트렌드 코리아 2026년 10가지 키워드 다시 한번 가볍게 핵심 키워드 중심으로 살펴보았는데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